안녕하세요. 불조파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세계 자동차 시장은 전기차 전환 속도전이라는 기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 종말을 선언하는 국가가 늘고 있습니다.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사십 년에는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금지한다는 계획이 나오면서 친환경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자동차 기업의 발걸음도 분주한데요. 테슬라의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지속 하락하는 가운데 현대차, 비와이디 등 후발주자가 fast follower를 넘어 first mover로 도약을 노리고 있는 가운데 보급형 전기차, 플래그십 전기차 시장을 두고 치열한 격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현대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삼십 년 전기차 이백만 대 판매를 달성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해 창립 이래 사상 처음으로 현대차그룹은 글로벌 자동차 톱쓰리에 올랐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삼십 년 세계 판매량 중 미국에서 전기차 판매 육십육만 대, 유럽 오십일만 대, 한국 이십일만 대 달성을 목표로 잡았고 미국, 유럽, 중국 외 인도, 인도네시아, 중동 등 신규 시장 공략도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현대차, 제네시스 브랜드 전기차 판매 목표를 위해 올해부터 십 년간 삼십오조 팔천억 원을 전기차 분야에 투입 예정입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목표치 절반 이상인 미국 시장을 적극 공략하는데요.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미국에서 십이만 대의 친환경 자동차를 판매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전기차 판매량은 아이오닉 파이브 등 간판 차종 인기에 힘입어 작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 늘어난 칠만 백십일 대로 증가했습니다. 현대차는 미국의 전기차 보급 확대 정책 인플레이션 감축법 발효 이후 상업용 전기차를 포함한 전기차 보급 확대, 생산기지 확대, 배터리 합작법인 설립 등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전용 플랫폼 기반 보급형, 고성능, 플래그십 전기차 출시를 늘리고 있습니다. 현대차 주요 모델 아이오닉 파이브의 고성능 브랜드 N 버전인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 엔을 개발해 지난 칠월 시장에 출시했습니다. 현대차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의 고성능 니켈 기반 삼원계 배터리 기반의 전기차로 주행 성능을 더욱 높이는 실리콘 음극재를 탑재, 올해 첫 결과물을 냈습니다. 현대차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외 삼성 에스디아이를 신규 협력사로 확보해 국내뿐 아니라 미국, 유럽 시장 수요에 대응하고 보급형 전기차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 탑재를 늘릴 예정입니다. 국내 배터리 협력사와 기존 삼원계 합작사를 세우거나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 양산을 앞당겨 삼천에서 사천만 원대 보급형 소형, 경형 차종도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와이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와이디는 중국뿐 아니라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도 보급형 전기차로 반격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올해 일에서 삼 분기 중국을 필두로 세계 시장에서 백구십이만 사천칠백삼십오만 대 친환경 자동차를 판매했습니다. 비와이디는 비중국 주요 시장별 판매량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구월 한 달간 중국 판매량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나머지 이만 팔천삼십구 대는 중국이 아닌 다른 해외 지역에서 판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와이디 코리아 관계자는 국가별 판매 비율은 확인이 어렵지만 올해 들어 구월까지 중국 외 판매 비중이 십 퍼센트를 넘은 것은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비와이디는 지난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포함해 세계에서 가장 많은 친환경차를 판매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 칠십팔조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약 사십이조 원 대비 오십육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했으며 전기차 업체 최초로 기존 고성능 니켈 기반 삼원계 배터리 대신 엘에프피 배터리 개발 탑재로 전면 전환했습니다. 엘에프피 배터리만으로 전기차 피에이치이브이를 생산하는 업체는 비와이디가 유일합니다. 비와이디는 최종적으로 삼천만 원대에서 일억 원대까지 전기차 라인업을 확대하는 것이 목표이며 중국, 미국, 캐나다, 헝가리, 인도 등 칠십 개 이상 국가와 사백 개 이상 도시에 전기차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존 내연기관차 시대를 주도했던 글로벌 완성차 업체도 전기차 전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토요타, 폭스바겐, 메르세데스벤츠, 비엠더블유 등 각사별로 시점 차이가 있지만 내연기관차 시대 종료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는 이천이십오 년, 영국은 이천삼십 년, 프랑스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를 전면 금지하기로 했으며 이에 대응해 백 년 역사를 가진 완성차 업체도 자국 시장을 중심으로 빠르면 이천삼십 년, 늦어도 이천사십 년 이전에 내연기관 차량 판매를 중단하고 전기차로 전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등 전기차 시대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전동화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전기차 신생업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리비안, 루시드, 피스커 등이 전기차 전문업체로서 라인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리비안은 올해 연간 오만 대 전기차 판매 목표를 세웠고 상장 이후 자금 확보를 통해 전기차, 배터리, 플랫폼 개발 비용을 마련하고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양구 자동차융합기술원장은 세계 각국에서 전기차 산업 관련 지원이 강화되고 있다며 주요 기업은 국가별 정책을 살펴보고 다양한 국가별 전기차 시장 전환을 위해 준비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기차가 세계 주요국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 중요한 수요를 차지하면서 이를 둘러싼 완성차 기업 간 경쟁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